안녕하세요, 하루기타입니다. 오늘은 기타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통기타는 바디 모양과 크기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특징을 잘 알아두시면 자신이 원하는 기타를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통기타는 크게 큰 바디 형태와 작은 바디, 그리고 그보다 더 작은 미니 사이즈, 가공 형태에 따라서 cutaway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각각 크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바디 형태가 또 나뉩니다. 그럼 어떤 종류의 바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교적 큰 바디의 형태는 dreadnought, jumbo body, grand auditorium 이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Dreadnought body는 통기타 바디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바디입니다. 간단하게 D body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저음역부터 고음역까지 밸런스가 잘 맞는다는 게 특징이에요. 울림이 좋기 때문에 strum부터 fingering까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바디입니다. Jumbo body는 dreadnought body보다 조금 더 크고 이 궁뎅이 쪽이 조금 둥근 게 모양의 특징이 있어요. 대중적인 바디 모양에서 가장 큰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모양과 크기 때문에 중저음대에서 조금 더 매력적인 울림을 주는 그런 바디입니다. Dreadnought과 jumbo body의 중간 형태를 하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소리는 선명하고 밝은 고음이 특징입니다. 바디가 큰 형태의 통기타는 그만큼 이제 울림이 크고 풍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비교적 작은 형태의 바디는 오케스트라, semi jumbo, small jumbo, grand concert, parlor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케스트라형 바디는 줄여서 오엠 body라고 하고요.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 있는 모양이 특징입니다. 탄현할 때 울림이 명료하게 들리니까 주로 fingering 하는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모양이기도 해요. Semi jumbo body는 하체 부분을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중저음을 보강한 형태죠. 비교적 작은 바디 중에서요. 큰 바디가 너무 부담된다 하신 분들은 이런 바디를 선택해도 좋을 것 같아요. Small jumbo body는 통이 작고 얇은 형태입니다. 모양만 보자면은 jumbo body의 작은 버전처럼 보이죠. 보통 중저음을 보강하기 위해서 뒷면을 볼록하게 제작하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Grand concert body는 중고음의 음색도 좋고 저음이 보강된 형태라서 활용도가 높다는 게 특징입니다. 비교적 작은 바디를 찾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그런 형태이기도 해요. parlor body는 작은 바디 중에서도 가장 작고 폭이 좁은 형태예요. 바디가 작은 만큼 고음역대가 강조된 소리를 내는 게 특징이죠. 작은 바디 같은 경우는 큰 바디보다 울림은 조금 작지만 음이 또렷하게 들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르페지오나 멜로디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좀 유리한 형태죠. 그리고 몸집이 좀 작다 싶은 분들도 많이 선택하기도 해요. 그리고 어린이용이나 아니면 여행용 기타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작은 사이즈로 나오는 기타들도 있습니다. 휴대가 간편하긴 하지만 근데 사운드는 그렇게 기대할 만한 사운드를 내주지는 않으니까 일단 집에서 연습할 때는 선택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 사진처럼 바디가 한, 바디 한쪽이 이렇게 파여 있는 형태가 있죠. 이런 형태를 cutaway라 그러는데요. 보통 높은 음을 연주해야 되는 경우에 일반적인 바디 형태는 손가락이 움직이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기타인데요. 뭐 고음에서 soloing 같은 거를 이제 많이 할 때 훨씬 편하겠죠. 기타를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바디가 작은 형태보다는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사이즈를 구입하시는 게 더 유리한 면이 많으니까 그쪽에서 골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타 바디 형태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기타 줄이 너무 높게 세팅되어 있거나 아니면 텐션이 너무 강한 기타들을 이제 피하시는 게 더 중요해요. 줄 높이가 너무 높고 텐션이 강한 기타를 구입하시면 기타를 시작하자마자 너무 손이 아파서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타를 고르실 때는 무조건 줄 높이가 낮은 기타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굳이 비싼 기타를 처음에 살 필요는 없지만 너무 싼 기타 같은 경우에는 그 소리도 소리지만 보통 줄이 높게 세팅되어 있고 텐션이 강한 경우가 좀 많거든요. 십만 원대 너무 저가 기타보다는 이십만 원대 중후반 정도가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적절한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기타 튜닝하는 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감사합니다.